예, 반갑습니다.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양경애 부의장님 같이 오셨는데 회장님이 소개해드릴 것 같아서 제가 축하드립니다. 한 해 동안 좋아하시는 수영 아, 즐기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한 해 마무리하는 시간에 같이 수영을 좋아하시는 분들끼리 이렇게 송년의 밤 가지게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. 어, 아까 막 시장님 뭐 인사말 하실 때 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 구리시에 그동안 수영장이 있던 거에 플러스해서 우리 갈매동과 수택동에도 또 추가적으로 수영장을 지금 만들고 있고 하나는 만들어져서 이제 되고 있습니다. 점점 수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지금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그렇게 수영을 즐기실 수 있도록 우리 양경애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여덟 명의 시의원 모두가 열심히 잘 살피고 확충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좋아하시는 운동 즐기시고 건강관리 잘 하셔서 조금 더 사람들 건강하게 사는 구리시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십사 년도에는 더욱더 좋은 일만 생기시기를 바랍니다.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